좋아한다. 어, 핫율이 처음 타는 거거든. <laughs> 저 밖에 보고, 밖에 보고 빨빨해.
귀여워.
안녕하세요. 빠이빠이. 여기 공간, 빈 공간에서 놀아.
제아 숨기기, 제아 숨기기. 아, 아, 누나 없다.
엄마 많이 찍어줄 거야.
엄마도 유정이 사진 찍어줄게, 알았지?
핫율 이게
그리고 유정이 여기서 재밌게 놀면은 택배 아저씨가 뭐 가지고 온다 그랬지? 그래, 까투리 버스 갖고 온다 그랬지?
까투리 버스, 우와.
이제 울지 마. 잘 재밌게 놀아. 알았지?